좀만 올려주세요. 됐어요.
됐어?
예, 됐어요. 음악 좀 틀어주세요. 아빠 그거 좀 꽉 좀 묶어줘요. 자꾸만 흔들리니까.
아, 나 이게 신고 하는 건데. 가고 싶냐, 이게?
아니에요.
그러니까 지하철 승강기가 작동이 돼야 한대요. 지난번에도 수리 중이 돼서 엄청 고생했는데.
전국 곳곳에 봄꽃 축제가 열리기 시작했습니다.
야, 꽃 많이 피었다.
헤이 클로바, 낙산공원이 어디야?
낙산공원의 주소는 서울특별시
지하철 알림이 시작해줘.
교통약자 정보를 알려드릴게요. 지상 엘리베이터는 2번, 3번 출입구 근처에 있고 현재 정상 운행 중입니다.
헤이 클로바, 나 그림 그릴게.
참 곱구나.